빈수레 쉿. <laughs> 음, 납작하긴해요. <laughs> 빈수레 소리. <laughs> 너무 텅 비었어. <laughs> 가슴소리입니다. 가슴소리. <clears throat> 책상 때리지 말라고. <laughs> 또륵. <laughs> 항상 조심하셔요. 왜요? 부러질까봐? <laughs> 열받네. 뚫리는 거 아니면 부러지다 못해? 그 정도인가? <laughs> 세게 치지 마. 별로 세게 안 쳤어요. <laughs> 목탁을 친 거였고요. 음, 여러분들을 놀래키기 위한 모식처식이었습니다. 네, 목탁을 친 소리였어요. 그치, 어떻게 사람 몸에서 텅 소리가 나요. <laughs> 그래요. 갈 때까지 가보자. 다 죽어보자 그냥. <laughs> 헐, 잠깐만. 큰일 났다. <laughs> 여러분 큰일 났어요. 뭐지? 나 오늘 좀 화가 많이 났나? <laughs> 스트레스볼 터졌어. 스트레스볼에 그 균열이 갔는데요? <laughs> 많이 화났어? 그런가? 나 많이 화났나? <laughs> 텅텅텅 소리 사실 안 났어요. <laughs> 늦었어.